이게 뭐야 지금? 저전력 모드인데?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제가 최근에 물고기 테스트를 좀 해달라고 요청을 여러 번 받아가지고 요즘 이게 또 유행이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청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최신 폰들 iPhone SE2, 그리고 LG벨벳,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갤럭시 Z flip, 그리고 아이폰 SE 1세대를 또 제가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물고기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물고기 테스트를 일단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물고기 테스트를 하는 웹페이지가 있어요. 이 웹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어항에 몇 마리의 물고기가 나타나는지를 확인을 하는 건데요. 물고기가 많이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핸드폰 성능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물고기 테스트를 원래도 알고 있었지만 이걸 영상에서 한번 다뤄볼까 하다가 안 했던 이유가 이 물고기 테스트가 절대로 핸드폰 그래픽 성능을 정확하게 나타내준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저기서 내 핸드폰 성능 쉽게 알 수 있는 방법 막 이런 식으로 지금 바이럴이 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 물고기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무조건 핸드폰이 좋고 물고기 개수가 적으면 핸드폰이 쓰레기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이 물고기 테스트는 전자기기가 초당 60프레임을 표현할 때 HTML5의 그래픽을 얼마나 잘 구현할 수 있는가, 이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60프레임이라고 하면 초당 60장의 사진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1초당 60장의 프레임을 보여줄 때 HTML5의 그래픽을 얼마나 잘 구현하느냐. 여기서 HTML5라고 하는 건 웹문서를 작성하는 데 쓰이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일종입니다. 그러니까 HTML5로 작성된 웹페이지의 그래픽을 얼마나 잘 구현해내느냐. HTML5는 웹페이지를 작성하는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이 웹페이지를 어떤 브라우저로 여느냐, 여기에 따라서도 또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인터넷 웹브라우저 종류에 따라서 랜더링 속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테스트 환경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참고를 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스트 시작해볼게요. 테스트를 하기에 앞서서 테스트하는 방법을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이 물고기 테스트 사이트가 있어요. 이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 사이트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들어가고 나면 어항과 프레임 수를 나타내는 계기판, 그리고 아래쪽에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에서 지금 처음에는 피시가 10개라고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여기서 오토로 해놔 주시면 테스트를 시작할 수 있고요. 오토로 하시고 나면 이 계기판 쪽에 보시면 물고기의 개수와 프레임 수가 계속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은 물고기 개수는 늘어나는데 프레임 수가 줄어든다. 그러면 정확한 테스트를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당연히 프레임 수를 줄이면 더 많은 물고기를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같은 프레임 수를 표시할 때 물고기 개수로 비교를 해야 되거든요. 같은 프레임 수에서 얼마나 많은 물고기를 표시하는지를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실 때 이렇게 프레임 수가 60프레임에서 내려오진 않는지 잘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하는 동안 LG 벨벳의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60프레임 유지되는 동안 지금 514, 512, 515가 넘었습니다. 60프레임에서 아까 514까지 나왔는데 그 이상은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그 이상은 올라가지 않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서 500을 눌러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60프레임이 유지가 된다면 60프레임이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500마리까지는 60프레임을 유지하면서 보여줄 수 있다는 거고요. 750마리로 늘렸더니 프레임 수가 현저하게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514까지가 최대였던 것 같아요. LG 벨벳은 514. 갤럭시 Z 플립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물고기가 점점점 늘어나서 엄청나게 많아지죠? 여기 보시면 물고기 마리수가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징그러워, 근데 이거. <laughs> 징그러워! 너무 많아! 잠깐만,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540, 550, 560, 600, 600, 600 넘겼습니다. 611, 617, 623, 638, 640 넘겼고요. 650 넘겼습니다. 다시 떨어지고 있어요. 다시 떨어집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폰 SE2로 테스트를 해볼 건데 얘는 일단 저전력 모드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왜냐하면 CPU 점수로는 저전력 모드로 해도 벨벳보다 잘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면 배터리가 노란색으로 표시가 돼 있죠. 저전력 모드라는 뜻입니다. 과연 아이폰 SE2는 저전력 모드에서 얼마나 표시가 될지 테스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60프레임 유지되는 동안 400을 넘겼습니다. 400 넘겼고 467, 457, 다시 떨어지는데 467까지 올라갔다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쯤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500마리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500마리 했을 때 60 유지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750도 한번 해볼게요. 60프레임 유지하면서 750마리까지 가네요. 이번엔 1000마리까지 가보겠습니다. 설마 벌써 지금 Z플립을 넘어섰는데? 1000마리 가볼게요. 1000마리, 1000마리 60프레임 유지하면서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뭐야 지금? <laughs> 저전력 모드인데? 자, 그럼 2000 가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야, 이거 2000까지 될 것 같아. 2000마리 60프레임 유지하고 <laughs> 있습니다. 와, 아이폰SE2 저전력 모드로 60프레임에서 2000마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저전력 모드를 끈 상태에서 한번 오토로 돌려볼게요. 오토로 돌리면 쭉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물고기 마리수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700 넘겼고요. 900 넘겼고요. 1500, 1600, 1800 넘겼고요. 60프레임 계속 유지하고 있죠. 2000, 2000 넘겨서 2100, 2200, 어떻게 2500 넘겼어요? 네, 2500까지 찍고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폰SE2 저전력 모드를 푼 상태에서는 60프레임에 2500마리까지 찍고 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근데 지금 발열이 장난 아니긴 하다. 완전 뜨끈뜨끈한데요? SE2는 확실히 성능은 정말 좋은데 발열이 꽤 심하긴 해요. 아이폰 SE 1세대도 한번 해봅시다. 귀엽잖아요. 해볼게요. 오토 놓고 지켜보겠습니다. 300 넘었어요. 300, 400, 5? 5? 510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지고 있네요. 512까지 올라갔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테스트 결과는 아이폰 SE2의 압도적인 승리, 그 다음 Z플립이 벨벳을 앞지르면서 벨벳이 3등, 우리 귀여운 SE가 벨벳과 거의 막상막하로 4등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오! 아니, SE2가 그래픽에서 이렇게까지 압도적일지 몰랐는데 대단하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제가 한번 직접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